36번 박스 보면은 직관적인 능력은, 분류하고 일반화하려는 직관적인 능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훌륭한, 아, 유용한 특징이다. 삶과 연구에 좋은 거네. 뭐가? 직관적인 능력 분류하는. 하지만 좋은 거야. 하지만 그것은 지니고 있어. 높은 대가를 지니고 있어. 마이너스지. 뭐 같은? 우리의 경향에 있어서와 같은 고정관념 하려는, 일반화를 고정관념 하려는, 뭐에 대해서? 사람과 상황에 대해서 일반화를 고정 관련화 어 고정 뭐야 고정 관련화 하려는 우리의 경향에 있어서 그런 것처럼 안 좋다. 자, 플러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로 끝났어. 자, 그 다음에 A번 되냐 안 되냐 보자. 직관적으로 빨리 우리는 정신적으로 분류한다. 사물을 두 그룹으로 근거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것에 근거해서 그것들 사이에서의 차이점이 존재한다고 인식하는 것에 근거해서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구분한다. 그리고 그것은 기본이다. 고정관념에 대해서 기본이다. 딱히 안 될 거 모르겠어. 통과. 그 다음에 우리의 뇌는 수행한다. 이런 업무들을. 여기서 틀렸지? This, 이거 힌트잖아. 업무 안 나왔잖아. 그지? 이런 일들을 수행을 한다. 효과적으로 그리고 자동적으로. 보통 뭐 없이, 우리가 인식하는 거 없이 무의식적으로 한다. 근데 B번 안 돼. 이것 때문에 안 돼. 자, 그 다음에 C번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그 단어 고정관념이라는 단어는 불러일으킨다. 부정적인 함축을 일으킨다. 그것은 암시한다. 부정적인 편견을 암시한다. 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요거 마이너스로 끝났어. 여기도 보니까 뭐 구분한다잖아. 그지? 사람들 막 뭐야, 지금 여기서 그룹으로 나눈다라고 했잖아. 사람을 나눈다. 고정관념 하는 거 아닌가? 마이너스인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A번, B번 아니고 A번이냐 C번이냐 어떻게 결정해야 돼? 어떻게 결정해야 돼? 이럴 때 하나 더 읽어보면 되잖아. 근데 하나 더 읽어보면은 어디 갔어? 요거 있잖아. 요거 찾으면 되겠네. 요거, 그지? 그럼 B번 마지막이랑 C번 마지막이랑 봐가지고 업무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잖아. A번에 이게 있었어. 그럼 C번으로 가는 거야. 자, C번에 보면은 두 번째. 하지만 사실 고정관념은 do not differ. 다르지 않아. 원칙적으로 모든 다른 일반화하는 거랑 일반화하는 거 일반화로부터 다르지 않다. 일반화는 사람의 그룹에 대한 일반화는 반드시 항상 부정적인 것은 아니다. 자, 사람 일반화 시키는 거, 사람의 그룹을 일반화 시키는 거 항상 부정적인 것은 아니야. 플러스 뉘앙스로 끝났어. 그지? 플러스 뉘앙스로 끝났어. 근데 지금 봐봐. C번 읽었지? 근데 업무 나왔어? 안 나왔어. 그럼 A번으로 가는 거네. 그래서 자, 그래서 직관적으로 재빨리 우리가 정신적으로 분류한다. 사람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사람을 그룹을 일반화한대잖아. 여기 또 나왔잖아. 그지? 사람을 그룹으로 나눈다. A번 잘 받아주네. 그지? 그리고 다시 한번 해석. 직관적으로 재빨리 우리는 정신적으로 속으로 분류한다. 사물을 그룹으로 근거해서 우리가 인식하는 것, 차이점들을, 그들 사이에서의 차이점들이 있다라는 것에 근거해서. 그리고 그것은 고정관념에 대한 기본이다. 그리고 오직 그리고 나서 우리는 조사한다 또는 조사하지 않는다. 더 많은 증거를, 어떻게 상황이 구별화되는지 그리고 정도 그리고 중요성, 그 차이의 정도와 중요성의 증거를 조사하지 않는다. 막 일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이걸 받아주는 거지. 우리의 뇌는 수행한다. 이러한 업무들을 효율적으로, 자동적으로, 뭐 없이, 인식 없이, 무의식적으로. 진짜 위험성, 고정관념의 위험성은 그것들의 부정확성이 아니라 부족이다. 유연성 부족 그리고 경향이다. 되려는, 인식되려는, 아, 보존, 유지하려는, 유지하게 되려는 경향이다. 심지어 언제? 우리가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 멈춰서 생각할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고정관념 뭐 이런 거야. 좋아. 하지만 안 좋아. 하고 보니까 B번은 안 돼. 그럼 뭐가 맞냐? A번 적당해. A번의 마지막에 A번이냐 C번이냐 고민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찾았어. 이거 찾으면은 이게 A번에 있어. 그래서 B번으로 가는 거지. B번으로 가가지고 A번 가고 C번에 요게 A번에 요거 받아주고 또 A번에 이게 B에 이거가 받아주고.